하지만 나는 그렇게 한 것을 결코 후회하지 않는다. 내가 한 개혁이야말로 국민들이 진심으로 정치에 바라는 것이라고 믿고 있으니까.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원하는 정치 모습이죠. 그런데 오늘 새벽에 저희가 목격한 정치의 모습은 뭐다? 묻지마 정치, 묻지마 자기들 멋대로 자신들의 사리사욕, 권력에 눈이 돌아간 자들이 공산당과 같은 짓을 벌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자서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꼈습니까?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님이 소신 있게 밀고 나가는 가운데에는 이 소신을 믿고 응원해준 똑똑한 노예가 아닌 스스로 옳은 것을 판단하는 국민의 목소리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9년 전 박근혜 대통령님의 불법 사기 탄핵을 겪은 이후에 반성하고 악한 자들을 벌에서 처단하고 또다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더욱더 법치가 상식과 공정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어야 했는데 오히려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된 것입니까?